유튜브 정교장 티비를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한 해의 절반을 다시 시작하는 의미 깊은 칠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여름의 시작, 더우니까 여름이야 라는 긍정의 마음을 가지고 피할 수 없다면 이 여름을 신나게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얼마 전 미국 플로리다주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토리 퀸이라는 여성이 동네 맥도날드 햄버거에서 자동차를 타고 햄버거를 주문했습니다. 돈을 내고 햄버거를 받아가려던 그녀는 갑자기 기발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자신의 햄버거 값만 낼 게 아니라 뒷사람의 햄버거 값도 지불하기로 하고 함께 계산했던 것입니다. 누군가 자신으로 인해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도록 깜짝 선물을 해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얼굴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지만 그를 위해 햄버거 값을 대신 내고는 기쁜 마음으로 바쁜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녀는 그 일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티비 뉴스에 이름 모를 선행의 주인공으로 등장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진 것은 그녀가 무심코 맥도날드를 떠난 후였습니다. 계산대 점원이 다음 자동차 손님에게 앞 손님이 햄버거 값을 냈다고 말하자 깜짝 놀란 그 손님 역시 뒷사람의 햄버거 값을 대신 내겠다고 말했습니다. 전혀 기대하지 않은 선의의 선물을 받고 나자 입가에 웃음이 번지고 감격과 흥분으로 가슴이 벅차오르는 행복감을 경험했고 그 자신도 같은 선의를 베풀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날 맥도날드 직원은 이러한 친절 바이러스, 감동 바이러스의 전파력이 얼마나 강력한지 똑똑히 볼 수 있었습니다. 내가 받았으니 나도 뒷사람의 햄버거 값을 내겠다는 선행의 행렬이 멈추지를 않자 점원은 다섯 번째부터 종이에 숫자를 적기 시작했습니다. 나도, 나도 로 이어진 선행은 몇 시간이 지속되었고 무려 이백오십 명이 동참하는 기적이 만들어졌습니다. 맥도날드에서 십이 년간 근무한 그 점원은 이런 경험은 생전 처음이라면서 친절과 선행의 릴레이에 자신이 한 몫을 담당한 것만으로도 큰 축복을 받은 느낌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지역 티비에 이 소식이 보도되자 가장 놀란 사람은 토리 킹이었습니다. 자신이 가볍게 시작한 행동이 이렇게 큰 파급 효과를 낼 줄은 상상도 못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를 기분 좋게 해주기 위해 시작한 친절의 씨앗이 한바탕 무작위 친절 운동으로 벌어졌던 것입니다. 이른바 나비 효과가 나타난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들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기적과도 같은 놀라운 나비 효과가 우리들 곁에서 꾸준히 일어날 수 있기를 지금 이 순간 소망해 봅니다. 감사합니다.